뇌출혈로 인한 편마비나 척수 손상으로 인한 하지마비 환자분들은 재활치료가 필수적입니다. 근데 재활치료를 하다 보면 더 이상은 재활치료를 해도 회복할 가능성이 없어진다라고 판단을 내려야 되는 시기가 옵니다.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그 시점이 빠를 수도 있고 늦을 수도 있지만 분명한 건 누구에게나 그 시기는 반드시 옵니다. 슬픈 얘기죠. 너무 슬픈 얘기라서 의사들도 이 말을 하기를 싫어하고 환자분들도 이 말을 듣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생기는 문제가 있죠. 모든 환자분들의 목표는 뭐니 뭐니 해도 빨리 퇴원해서 가정으로 또는 원래 직장으로 복귀하는 겁니다. 다시 한 가정의 가장이 되고 한 직장의 구성원이 되고 예쁜 내 아이의 부모의 역할로 돌아가는 거죠. 물론 병 이전의 몸 상태로 완전히 회복돼서 돌아간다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반신 마비인 상태로 퇴원을 하거나 한쪽 팔다리를 못 쓰고 퇴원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물론 퇴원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정말로 회복될 가능성이 없는 건지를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교과서에는 뭐라고 나와 있고 나 말고 다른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가능성이 적다고 해도 기적이 일어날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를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되죠. 신중하게 따져봐도 더 이상의 재활치료를 받는 게 큰 이득이 없다라고 판단될 때에는 현재 몸 상태를 받아들이고 그 몸 상태 그대로 퇴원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퇴원해서 다시 사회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돌아오지 않는 힘을 되돌리기 위해서 몇 년씩 병원에 입원해서 재활치료를 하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물론 지속적으로 회복이 일어나고 있는 중이라면 아무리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재활치료를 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최근 몇 개월 동안 근력이나 감각의 호전이 전혀 없다라면 지금 몸 상태를 받아들이고 그 상태로 가정과 직장과 사회로 돌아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 동안에도 바깥 세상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직장으로의 복귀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다시 직장에 적응하기가 힘들어지죠. 사회에서 오랫동안 떨어져 있을수록 다시 사회의 구성원으로 돌아가는데 더 많은 노력과 더 큰 정신의 소모가 필요하게 됩니다. 재활치료는 단순히 환자의 근력을 회복시켜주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환자분이 일상으로, 그리고 다시 직장으로, 그리고 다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성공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말로 재활치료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성공적인 복귀를 위해서는 환자분이 다시 사회의 구성원으로 돌아가는데 너무 많이 힘들어질 정도까지 병원이라는 폐쇄된 공간에 갇혀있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모든 걸 남이 해결해주는 병원 생활에 익숙해진 환자분이 다시 직장에 복귀해서 돈을 벌고 내 가족의 생계를 책임진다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역할에서 오래 멀어져 있으면 멀어져 있을수록 다시 복귀하는 데는 더 큰 힘이 듭니다. 물론 희망은 놓지 않아야 되지만 그 희망으로 인해서 잃는 것이 더 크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희망이라고 하지 않고 희망 고문이라고 부릅니다. 하반신 마비가 고착이 될 게 거의 확실하다면 하반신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몇 달씩 병원 생활을 연장하는 것보다 하반신 마비를 받아들이고 그 상태로 다닐 수 있는 직장을 찾고 그 상태로 생활이 가능하도록 집안 인테리어 구조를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편마비 환자라면 힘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 손을 하염없이 바라만 보고 있을 게 아니고 반대편 손으로 모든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훈련을 시작해야 됩니다. 많은 재활병원들이 환자의 퇴원 시기를 결정하는 것을 외부 요인에 맡깁니다. 외부 요인이란 가장 대표적으로 심평원을 얘기하죠. 입원료 삭감이나 재활치료 삭감처럼 심평원이 이 환자의 치료를 더 이상 인정해주지 않겠다라고 하면 그때서야 환자에게 퇴원 권유를 하는 병원이 많습니다. 아니면 환자분이 먼저 나 이제 치료 그만 받겠다라고 얘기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퇴원을 생각을 하게 되죠. 주치의가 해야 될 올바른 역할에는 나의 의학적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 환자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측을 해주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병원에 입원해서 계속 치료를 받는 게 유리할지 아니면 퇴원해서 사회로 복귀를 하는 걸 준비하는 게 유리할지를 냉정하게 판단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심평원에서 마련한 재활치료 기간의 기준이라는 게 있죠. 어떤 치료는 육 개월간, 어떤 치료는 이 년간 시행을 해도 좋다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근데 이 기준은 그 치료를 할 수 있는 기간의 상한선을 제시한 거지 그 기간 동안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내용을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생각보다 잘 실행에 옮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의사로서 판단하기에 환자분이 재활치료를 연장하는 것보다 퇴원해서 일상생활에 돌아갈 복귀를 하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환자분에게 퇴원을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심평원의 기준에 의한 퇴원 말고 주치의로서 의학적 판단에 따른 퇴원 시기를 결정해줬으면 좋겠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마비 환자분들이 계시다면 더 이상 재활치료가 효과가 없을 거라는 말씀을 들을 때 너무 절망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축구선수로 비유를 하자면 이제 기초 체력 훈련은 그만하셔도 좋고 앞으로는 실전 경기에 투입할 준비가 되었다 라는 얘기를 듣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재활치료를 하는 게 기초 체력을 키우는 연습이라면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서 한 가정의 가장이 되고 한 직장의 팀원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는 실제 축구 경기에 투입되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건 슬퍼할 일이 아니고 오히려 반가워할 소식이죠. 재활치료라는 거는 필연적으로 심평원의 제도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게 됩니다. 재활치료라는 게 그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워낙 오랫동안 진행되어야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국가 재정이 많이 소모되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게 사람 심리죠. 그런 심리가 작용해서인지 모르겠는데 심평원에서 일정 기간 이상 동안 치료를 하지 못하게 정해놓으면 오히려 그 기간까지는 꽉꽉 채워서 치료를 최대한 오랫동안 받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의사와 환자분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제한 속도가 백십 킬로미터다 라고 정해놓는 거는 그 속도 이상으로 달리지 말으라는 거지 반드시 그 속도로 달리란 뜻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인데 말이죠. 한창 직장 생활을 하셔야 될 삼십 대 후반의 환자분께서 힘이 돌아오지 않는 한쪽 팔 다리를 원망하면서 이 년 넘게 입원 생활을 하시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마비되지 않은 팔 다리를 이용하는 연습을 하시고 적절한 보장구를 장만을 하고 자동차를 장애인용으로 개조를 하고 집안의 인테리어 구조를 편마비 환자들이 생활하기 쉽게 개선을 하고 휠체어로 거동하는 거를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조금 불편할 수는 있더라도 스스로 운전을 하고 출퇴근을 하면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몸 상태였는데 말이죠. 그걸 보고 있는 저는 안타깝다는 생각은 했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열심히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 그분에게 이제 그만 퇴원하셔서 직장 생활을 하시죠 라는 말씀은 차마 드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분에게 그때 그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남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